여기에서는 보면은 한 함수는 연속함수고요. 한 함수는 불연속 함수야, 1에서.
네.
그죠? 자, 우리가 요거를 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연속함수가 불연속 함수에서의 그러니까 곱했을 때 연속이 되는 조건. 자, 일로 와보자. 우리 사이값 정리했었고 그게 어디 있더라? 아, 여기 있네요. 아, 이거 말고 자, 여기에. 자, 지금 한 함수가 연속이고 한 함수는 불연속이야. X에서. 자, 여기에 보면은 우리가 1, 2, 3, 그러니까 함수값, 그리고 두 번째는 극한값, 함수값, 극한값. 자, 이것이 존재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G1, F1의 값이 존재해야 되고 극한값도 존재해야 되고 그리고 1번과 2번이 같아야 된다라고 했었잖아요. 그죠? 그러면 우리는 그쪽에서 연속이란 말 했었다고. 자, 그때 G를 집어넣으면은 함수값이 1이니까 1이 되고요. 자, F1은 여기 0이잖아. 그죠? 1 곱하기 0은 0이 된 거야. 그죠?
네.
자, 그리고 자, 곱셈에서는 자, 우극한 가자. 1.1에서 1이니까 자, 얘는 어디로 가니? 1로 가죠. 그죠?
네.
그러니까 얘는 1이 나오고요. 자, 여기도 우극한이니까 얘는 어디로 가고 있어?
0.
0으로 가고 있죠. 1 곱하기 0은 0 된 거고.
네.
자, 좌극한 0.9에서 1이 가요. 0.1 가니까 마이너스 1 나온 거고요.
네.
그죠? 여기 마이너스 1이잖아. 그리고 얘도 좌극한이니까 0으로 가고 있죠. 그죠?
네.
마이너스 1 곱하기 0은 0이야. 그래서 0이 됩니다. 그러면 1번과 2번도 일치하죠. 그죠?
네.
그러니까 얘는 x1에서 연속이다 라고 얘기한단 말이지. 자, 그러면은 할 때마다 이렇게 해야 되냐라는 거야. 그게 아니고요. 봐봐요. 여기서 이 끊겨져 있는 것이 극한, 그러니까 여기 극한값에서 좌극한, 우극한이 끊겨 있단 말이야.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 1.
네.
그럼 어떤 수가 곱해서 같을 수가 없어요. 단 하나, 0밖에 없는 거야. 다른 숫자가 오면 절대 같을 수가 없죠. 그죠?
네.
얘가 만약 2로 온다? 그러면은 얘는 마이너스, 얘는 플러스 2가 되는데. 그러니까 얘가 1, 얘는 1이 오고 마이너스 1이 와서 얘가 같아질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숫자는 0밖에 없다라는 거야. 그렇다면 우리가 연속인 함수에서 이놈이 어딜 지나? 0을 지나면 되는 거야. 그러면 두 함수는 연속 함수로 바뀐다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얘가 지금 여기 1에서 불연속이고 얘는 연속 함수인데 이 함수의 값이 0을 지나게 하는 거야. 1에서. 그러면은 이것처럼 지금 좌극하고 우극한처럼 다 0으로 나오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그죠? 곱해서.
네.
그렇게 하면은 우리가 연속함수 바뀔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 함수 fx가 x에 의해서 연속이고 gx는 x에 의해서 불연속일 때 이 연속 함수 fa가 0 되면 끝이라는 얘기예요. 연속 함수에서 그 함수값이 a에서 0 되면 걔는 연속 함수야. 두 개 곱한 것이. 그래서 바로바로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1, 2, 3 다 구하는 것이 아니고요. 오케이?
네.
이제 요 경우만. 요 경우만 그런 거야. 요 경우만.
네.
자, 그러면 이제 만약에 불연속 함수, 불연속 함수일 때는 그때는 몰라요. 어? 근데 연속 함수하고 연속 함수 곱은 걔는 무조건 연속이라고 했었지, 그제?
네.
연속과 연속 무조건인데 둘 다 불연속인 경우에는 그때는 몰라요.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그건 1, 2, 3 해봐야 되는 거야. 어? 이 1, 2, 3를 다 해봐야 이제 더 일치했을 때 연속이라는 말 얘기하는데 지금 뭐 어떤 경우야? 하나는 연속, 하나는 불연속이야.
네.
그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자, 다시 일로 와서 그럼 이제 그 과정 간단해요. 자, 이제 fx 지금 1이죠, 그죠? 1에서 하고 있어요, 그죠?
네.
자, 그러면은 자, 여기 1에서 불연속이고 얘는 1에서 0 가고 있잖아요.
네.
그럼 연속 끝. 이렇게 바로 가는 거예요. 오케이?
네.
자, 이렇게 해서 연속이 이게 대단히 중요하다고 했어요. 자, 이해되죠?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자, 66번 보겠는데요. 자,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 길이가 1인 원을 C1이라고 중심이 점 1,0이고 반지름 길이가 x1 C2라 하자. 두 원의 C1, C2 교점의 개수 fx 할 때 다음 답하시오라고 했죠. 자, 여기에서 지금 보자. 이걸 그림을 그려봐야 돼요. 자, 한번 그림을 그리면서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파악을 해봐야 돼요. 하나씩 하나씩. 자, 반지름 길이 1인 원, C1, 중심 원점. 그럼 그려. 자, 방지름 1인 원을 그렸어요. 1이겠죠. 그런데 중심이 점 1,0 지난대. 1,0이면서 반지름이 x가 된다고 했죠. 이거는 반지름이 x야. 그래서 이 원래 원과 뭐냐면 원 C1과 C2의 교점의 개수를 fx로 냈어요. 자, x. 자, 요 반지름은 x였고 이 x의 길이에 따라서 이 교점이 지금 두 개. 얘가 이렇게 되면 자, 이런 원이 될 때는 자, 얘는 한 개가 되겠죠. 그치? 중심은 고정이고, 그리고 얘보다 크면은, 빨간색 원보다 커지면 0개가 되겠죠. 교점의 개수가. 자, 그럼 봅시다. 정리해보면은, 자, fx. 자, x가 0보다 클 때죠. X가 여기는 반지름이기 때문에 정의역 자체가 x 0보다 크, 여기서만 적용을 하는 거야. 자, 0보다 크면서 어디까지? 반지름이 여기까지 올 때. 어? 여기까지 올 때가 얼마야? 반지름이 2죠, 2. 그러니까, 자, 두 개 되는 거는 x가 0보다 크고 2보다 작을 요 정의역까지는 두 개가 나와요. 그쵸? 그리고 f2가 되는 순간은 하나가 되고 2 이상, 자, fx가 x가 2 이상이 되면 그때는 0개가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걸 그래프, fx의 그래프를 보면은, 자, 얘는 0, x 양수인 경우만 사용하는 거니까, 자, 0부터 어디까지? 2까지는 전부 다 2로 오는 거죠. 다 2로 요렇게 오는 거죠. 여기 시작해서 2일 때는 뻥 뚫리고, 하나가 되는 거고요. 여기 2, 1. 그리고 2 이상에서는 다 0으로 오는 그런 꼴이 되는 거죠. 그래프가 그렇게 되겠다라는 거죠. 요렇게 점 찍고 요렇게 이게 간다라는 거예요. 이런 그래프라는 얘기야. 자, 그래프를 그렸고요. 자, 불연속인 x의 값을, 불연속 x의 값은 여기에서 불연속이 되고 있죠. 자, x equal 2에서 불연속을 이루고 있다. 이건 그래프로서 생각을, 그래프를 그리는 거예요. 자, 그래프로서 우리가 함수 푸는 그런 유형의 꼴이었다. 자, 이런 유형 <clears throat> 좀 알고 있어야 돼요. 이런 형태의 꼴들이 개수를 묻는 문제가 간혹 나오거든요. 근데 이건 좀 쉽게 나온 거고 보통은 다 어렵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67번도 볼까요? 모든 실수에서 연속인 함수 fx가 닫힌 구간 0, 2에서 자, fx가 다음과 같다. 함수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거를 만족시키는 상수 ab의 값을 구하는 풀이 과정의 답을 쓰시오 라고 했네요. 자, 잠시 후에 다시 녹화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연속 함수 fx라고 했고요. 자, fx 정의역이 0부터 1까지, 1부터 2까지 정의역에 따라 함수가 따로 줬는데, 자, 이거 모든 실수 x의 연속이라고 했어요. 일단, 자, 얘 다항식이니까 연속함수 0과 1 사이, 얘도 다항식이니까 1부터 2까지 연속함수. 그러면 걔를 연결하는 1에서도 연속함수가 돼야 된다. 그렇다면, 자, 요 놈을, 자, 얘를 gx로 두고 얘를 hx로 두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g1과 h1은 같아야 된다. H1은 함수값이고요. G1은 극한값이죠. 자, limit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가 1로 가는 좌극한이잖아요. 그 좌극한 값이 우리는 시발 대입이라고 했기 때문에 대입하면 결국 g의 함수값으로 나오겠다라는 거지. 그래서 요렇게 우리가 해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걸 정리해 보면 마이너스 1 플러스 a가 h1, b 플러스 1 이렇게 되죠. 그래서 ab의 관계식이 나왔다. 자, 그래서 정리하면 a는 b 플러스 2가 되죠. 자, 일단 이렇게 놔두고요. 자, 그 다음에 미지수가 두 개인데 식이 하나 더 나와야 되는데, 요 놈. 자, 여기 무슨 뜻이야? 주기함수죠. 주기가 2인 주기함수다. 자, 지금 얘가 무슨 말이냐면, 자, 0부터 1까지. 자, 대략 좀 그려볼게요. 자, 마이너스 x제곱 1까지가, bx 플러스 1은, 2까지인데, 마이너스 h 플러스 a가 뭐 이렇게 있고, 요건 직선의 방정식 플러스 1이 이렇게 있는 거죠. 이렇게 대략적으로 그린 거야. 그러면 자, 여기에서 이런 그래프가 계속 반복돼야 되는데 전 구간 연속이랬잖아. 그러면 시작하는 요 부분이 또다시 똑같이 만나져야 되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 여기 만나줘야 전구간 연속이 돼버린다고. 그렇다면 여기 F0의 값이나 F0이나 F2의 값이나 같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그것 때문에 저 위에서는 G02하고 누구하고 H1하고 H2하고 같아야 된다는 거죠. 그럼 G02는 A가 나오고요. H2는 2B 플러스 1이 예, 되겠죠. 자, 그래서 자, 여기 연립, 여기 식이 하나 더 나왔네. 자, 그래서 이 두 개, 이 두 개가 연립해서 푸는 거죠. 그래서 b 플러스 2는 2b 플러스 1. 그래서 1이 b가 되네요. B 1이니까 a는 3이 나오고요. 그래서 a가 3, b가 1. 자, 이렇게 우리가 구해봤다. 자, 연속함수가 되기 때문에 주기함수, 연속함수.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요것도 여러분 잘 이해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수고했어요.